네, 이번 시간에는요, 당일날 세력주를 포착하는 검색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첫 번째로 기본적으로 급등주이기 때문에 전일보다는 급등을 해야겠죠. 당연히 전일보다는 주가가 높아야 어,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등락률을 검색하시면 검색하시면 어, 주가 등락률이 뜨죠. 이걸 클릭하시고 일봉전 고가 대비, 일봉전은 전 거래일을 말하는 겁니다. 일봉전 고가 대비 영봉전, 오늘의 고가가 오늘의 고가가 어제의 고가보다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높은 경우, 어제의 고가보다 오늘의 고가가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높은 경우가 검색이 되도록 어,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추가를 누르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대금, 거래대금 어, 세력주는 어찌됐든 금액이 크다 보니까 거래대금이 기본적으로 삼백억 이상 들어온 종목만을 어, 보겠다라는 거예요. 종목이 너무 많이 검색된다 싶으면 오백억으로 하셔도 무방해요. 어, 만약에 저는 지금 어, 기준을 삼백억으로 설정을 해드렸지만 제가 설정해드린 기준 이하의 거래대금이면 허접 종목들이 많이 들어와요. 다른 말로 약한 종목들이 많이 검색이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갑작스럽게 수급이 들어왔다가 급락하는 매집 형태의 흐름들, 그런 종목들 많이 목격하셨죠? 매집 형태의 흐름들, 그런 종목들까지 포착이 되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힘들어요. 추가적으로 나중에 가서 우리가 매매하는 비중이 커질 텐데 거래대금이 작다면 물량 베팅도 어, 자신있게 어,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당일 삼백억 이상 터진 종목만이 기준이에요. 삼백억 이하는 아닌 거예요. 삼백억 이상 터진 종목이 기준이다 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우리가 공략할 때 세력들은 주가를 보내기 위해서는 브이아이를 거칠 수밖에 없어요. 정적 브이아이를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브이아이 위에 브이아이 윗가격 또는 근방의 가격을 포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 다시 이 주가 등락률로 가서 일봉전 종가 대비 어제의 종가 대비 오늘의 종가가 밑을 클릭하시고 칠에서 십팔 퍼센트 요걸 추가하는 겁니다. 그러면 칠에서 십팔 퍼센트 사이의 종목들만 나오게 될 거예요. 어, 굳이 십팔 퍼센트 미만의 종목만 하려는 이유는 상투권을 피하기 위함이에요. 높은 종목에 위치해 있는 종목을 피하기 위함. 어, 냉정하게 말해서 십팔 퍼센트도 높은 수치의 상승률이고 가장 이상적인 상승률은 이 파동이 강하게 나오는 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이지만 어, 십팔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한 종목이 올랐다가 눌림이 나온다면 이 눌림에서 잡고 충분히 당일 주가 등락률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십팔 퍼센트로 설정해 둔 점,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매매를 하다가 어떤 종목이 강하게 튀어 올랐어요. 어, 연속적인 거래대금을 뿜어내면서 올랐다가 눌려요. 눌리는데 다시 되돌려내주는 어떤 그런 흐름들이 보이면 그런 종목들은 어, 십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의 고점을 돌파하고 당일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경우도 많이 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설정을 이렇게 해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추가하고, 그리고 보통 세력주들은 수급이 한 방에 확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쵸? 그러면 또 그걸 어떻게 포착하냐면요. 거래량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거래량 비율 입력하시고 입력하시고 이 M봉 거래량 비율 M봉 이걸 클릭하신 후에 일 분, 일 분봉으로 하시고요. 주기가 일 분인 거예요. 하시고 일 분 전 거래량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급증했을 때, 일 분 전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급증했을 때, 어, 갑작스럽게 일 분 안에 거래량이 밀려왔다라는 뜻이에요. 그런 거래량은 개인들이 할 수 없는 거래량이죠. 세력만이 그렇게 거래량을 뿜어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검색식을 입력하시면 당일날 강세주들은 다 포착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실시간 검색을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 강세주들 뜰 거예요. 이게 포착이 되면 내가 이제 이 종목을 가지고 어디서 공략을 할 거냐, 그 문제로 나뉘어지게 되는 거죠. 어, 이해 어, 되는 거죠. 이제 이와 같이 세팅하시고 저장하신 다음, 저장하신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활용하면 되는데, 어, 세력주는 다 여기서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세력주들은 다 여기를 거치고 상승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늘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이런 검색식은 우리가 매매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하나의 도움 장치일 뿐 검색식이 전부는 아닙니다. 여기에 뜨는 종목이 상한가에 가고 당일 주도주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겠지만 매매를 잘하고 못하고는 어, 실력에 따라 나뉘어집니다. 부디 검색식에 맹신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셔서 검색식에 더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